야, 나와봐. 성에서 아직 나갔을 리는 없겠죠? 그렇지, 나가지 않았지? 음... 아, 알프레드한테 말을 걸어야 되나 보다. 그래요. 저도 이쪽이라고 기억하고 있는, 아니, 이쪽이라도 뭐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음, 에이? 알프레드한테 말을 걸었어야 했네. 응? 아야야야야야. 뭐 하는 거야, 주리오? 아, 일어났네? 코를 틀어막으면 누구라도 일어날걸. 일어나서 다행이야. 성에 도둑이 들어서 수면대로 재워진 건가 하고 생각했다고. 도둑이 여기에는 들어오지 않았을까? 글쎄, 자고 있었으니 말이야. 하지만 나는 이래봬도 검술 수업을 받, 쌓은 검사다. <clears throat> 누군가 이 방에 들어온다면 자고 있다 해도 곧 눈치채고 일어나지. 내가 들어와도 일어나지 않았잖아. 뭐 가끔 <laughs> 상태가 안 좋을 때도 있는 거야. 정말? 자, 이불이 느릿느릿 움직이고 있다. 아니, 발견했다! 뭐, 설마. 발견되었으니 별수 없지. 어? 옷, 미인. 멋진 여자잖아. 고마워요. 다들 그렇게 얘기하지. 잡았다! 안 돼. 어! 안 돼! 어... 선... 이보시오. 잘 들으시오. 샤라의 발이 영 좋지 않은 곳에 안 돼! 잡았다! 아! 주류의 발이 영 좋지 않은 곳에 음, 음. 어? 샤라. 아, 구스? 어. 이제 도망가게 하지 않아요. 어, 곤란하군. 큰일인데? 포기하도록 해. 그래, 훔친 물건 전부를, 어, 훔친 물건을 전부 돌려줘요. 이봐요, 실은 악당 아니죠? 나쁘게는 하지 않을 테니. 흠, 고마에게 설득당할 리 있겠어? 샤라, 절대로 보물은 넘겨주지 마. 뭐야? 난 안, 난 가지고 있지 않아. 응? 네가 가지고 있지 않았어? 아, 아차! 잃어버렸다. 얼간이, 멍청이, 똥배, 쇼다리, 바보.
이자가 떨어뜨리고 간 보대입니다. 이것이 훔친 물건 전부인 건가? 그렇습니다. 자료 안을 조사해본 결과 지하창고의 잡동사니와 크리스님이 만드신 요리재료 남은 것 조금 그것뿐입니다. <laughs> 쿠스, 너 뭘 훔친 거야? 음, 어디. 정말이군. 이래서야 벌을 주는 것도 바보 같군. 힘들게 성에 잠입했으니 좀 더 좋은 물건을 훔쳤으면 좋을 텐데. <laughs> 샤프란만 훔치지. <laughs> 샤프, 샤프란 제일 비싼 거. 구스, 미안하지만 콤비 해산이야. 오늘이야말로 나도 질렸어. 그럼 넌 맘대로 도망가라고. 어, 어이! 그건 안 돼. 주지 않아도 된다. 피해도 없고 멍청이 같은 도둑을 잡아봐야 벌주기도 뭐하고. 자, 모두들 소종, 소동은 진정되었다. 각자의 위치로 돌아가게. 안데라 성에 숨어들 줄이야. 그 이인조 도둑도 꽤 담력이 좋군 그래. 요리 콘테스트의 참가자 전원에게는 돌아가시도록 했습니다. 갑작스런 도둑의 출현, 출현으로 놀란 듯 했지만 콘테스트의 좋은 여흥으로 즐, 즐거워도 하는 것 같았습니다. 어쨌든 상처 입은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무엇보다 다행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군. 크리스님에게 상장과 상품이 있습니다. 축하합니다. 우선 상장을. 음, 상장. 좋구요. 크리스씨 축하해요. 잘 됐어. 수상 상품은 수호의 반지가 되겠습니다. 몸에 지니고 있으면 마수의 동상 공격을 어느 정도는 약하게 하는 일이 가능합니다. 여행을 하고 있는 크리스님에게는 딱 알맞는 물건이군요. 드디어 수호의 반지를 얻었다. 맛있는 음식도 잘 먹었고 엠비씨에 들려서 정말 좋았어. 하지만 우리들 이제 슬슬 순례 여행을 계속해야지. 아, 그랬군. 주류 일행은 올도스를 목표로 순례 여행을 계속하고 있는 중이었지. 곧 출발할 건가? 응. 아직 갈 길도 멀고 어쨌든 올도스에 도착하지 않으면 마음이 편하지 않을 것 같아서. 실은 모리슨도 얘기하고 있지만 로디도 아직 몸이 완치되지 않았고 너희들과 함께 여행하는 건 그만두고 요양할 필요가 있어. 너희에겐 너무나도 많은 빚이 있어. 그러니 올도스까지 모리슨도 함께 가, 가게 할까 하는데 어떤가? 개종! 아, 캡처보드 내장 외장이요? 음, 일단 외장은 설치가 편하죠. 꼽기만 하면 되니까요. 바깥쪽에다가. 그리고 확인하기 편해요. 이게 켜져 있는 건지 꺼져 있는 건지 녹화 중인지 아닌지. 내장형은 외장형에 비해서 일단 속도가 빨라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하지만 지원하는 슬롯이 따로 있어갖고 그 슬롯에 꼽지 않으면 정상 작동을 안 해요, 잘. 그리고 내장형이 좀 더 싸요.
어? 마기사씨 벌써 일어나도 돼요? 예, 덕분에 무척 좋아졌어요. 이제 금방 원래대로 돌아갈 듯해요.
다행이군.
정말 다행이에요.
마력의 급, 급격한 소모는 좀처럼 회복할 수 없는 것입니다. 네? 내장형이 이십이만 삼천 원이라고요? 너무 비싼 거 보신 것 같은데? 크리스님이 제풀 마법을 쓸 수 있으셔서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어라, 스승님? 그 차림은?
아, 뭐, 어, 주리오님들을 몰도스까지 배웅할까 해서 말이다. 주리오님과 크리스님께 정말 말로 다 하지 못할 정도로 햄비씨는 신세를 졌으니, 그러니 두 분이 올드스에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미력한 몸이지만 힘이 되어드리고 싶기에.
그거 좋은 생각이군요. 스승님, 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본래대로라면 저 자신이 크리스 씨에게 보답을 하고 싶습니다만 저는 아직 여행을 할 수 없, 어, 할 수 있을 정도의 체력이 없습니다. 부디 제 몫까지 크리스 씨의, 아, 크리스 씨와 주리스, 주리오 씨의 힘이 되어 주십시오.
아, 그럴 생각이다. 마기사는 안심하고 요양하고 있거라.
예, 스승님.
그럼 마기사 씨 몸 꼭 나아요.
아직 무리하지 말아요. 푹 쉬어요. 음, 고마워요. 당신들도 건강해요.
응. 네, 로디한테도 인사해야죠. 로디, 주리오 일행은 이제 여행길을 떠날 것 같아.
사실은 로디의 건강이 좀 더 나아질 때까지 여기, 어, 여기에 있고 싶은 생각도 들지만
걱정도 되지만 말이야. 말은 잘하는군. 아까 병자 앞에서 뛰어다닌 건 대체 누구지? 하하.
주리오도 참 웃고 그래.
하지만 뭐 걱정 없어. 나라면 이미 체력도 거의 돌아왔고 사, 오일이면은 회복될 거야.
로디 씨에 대한 건 저희들이 책임을 지겠습니다. 주리오 씨들은 안심하고 순례 여행을 계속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왕비님.
주리오, 그럼 슬슬 가볼까?
그래. 조심해서 가라고. 주리오도 조금은 검술이 좋아졌지만 세계에는 싸움에 강한 녀석들이 어디에나 굴러다니고 있다고. 여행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건 자신의 힘을 결코 과신하지 않는 거야. 조금 강해졌다고 해서 너무 막 나가면 처절한 꼴을 당하게 될 테니 주의하란 말이야. 응, 알았어. 고마워, 로디. 그럼 밖까지 배웅하지. 안녕, 로디.
꼭 다시 만나. 응.
그래, 어딘가에서 반드시 만날 거야. 잘 가라.
그럼 조심해라, 주리오, 크리스. 모리슨, 두 사람을 잘 부탁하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조심하세요. 시골의 양친에게도, 시골의 양친에게도, 아니 아니, 시골의 부모님에게도 인사를 전해주세요.
음. 예. 아, 시골이 아니라 고향이구나. 고향의 부모님. 음. 여행이 끝나고 나서라도 좋아. 또 놀러와줘. 너희들이 부사하기, 무사하길 빈다. 장비! 음, 마력이, 크리스가 월등히 마력이 높네? 역시 크리스 엄청나. 모리슨, 마, 모리슨 회복 마법이 있네? 그렇다면 모리슨도, 모리슨도 칠 번으로 간다! 야, 녹스, 녹스. 너 내가 안나랑 연결시켜줬잖아. 어, 이번에 나와 안나 씨는 겨, 겨, <laughs> 와. 하루 만에 결혼을? 미쳤어? 야, 너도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안느. 너도 좀 미친 것 같아. 음, 어떻습니까? 엠비씨에서 천천히 쉬다가시지 않겠습니까? 알프레드 폐하도 기다리고 계시니 꼭 다시 놀러와 주십시오. 자, 그럼 다음은 우들 시프레 샤리네군요. 기운을 차려서 여행을 계속해 주십시오. 그럼 가지요.
다음 샤리네가 있는 시프레 가려면 다이스가 있는 찬운까지 되돌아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올 때는 엠비씨의 해안을 북쪽으로 돌았지만 이번에는 남쪽으로 돌아서 성까지 돌아간 후 거기서 삼덕교를 건너면 되지요. 그렇습니다. 이 길대로 따라가면 성이 나옵니다. 자, 가지요. 얼마나 가야 되지? 서도타성. 그래, 도타성 왠지 갔던 것 같아. 이름이 익숙해. 자, 가라! 크리스 주리오! 너희들의 파워를 보여줘. 모리슨 노답! 답이 없음. 어, 크리스 제법 버티는데.
모리슨 저거 레벨업 해봤자 뭐해? 그죠? 제가 키워줘봤자 뭐하겠어요? 자, 가라 모리슨! 맞아 죽어! 안돼 크리스! 안돼 크리스! 크리스! 크리스 회복해 크리스! 크리스 회복해 얼른! 얼른 회복해 크리스! 너 뒤져! 그러다 죽는다고요! 노답. 답 없음. 핵노답. 야, 모리슨 공격력 구도? 근데 죽음. 안 키워줘야지. 어차피 필요 없어, 모리스는. 안 쓸 거야, 할배. 그러나 모리스는 오래도록 함께했다고 한다. 한대. 갈 타이거? 타이거야, 저거? 샤벨 타이거구나. 베이비드라고쯤이야 이제 뭐 가뿐하죠. 야, 그렇지. 아니, 모리스는 하드 캐리 하는데? 오, 파이어. 개쌤. 오, 짱 센데. 음흠.
아, 비가 좀 더 왔으면 좋겠는데 내일도 비가 온다고 하죠, 아마? 중부권에는? 오, 여섯 마리. 괜찮아, 모리슨이 캐리해 줄 거야. 가라, 모리슨! 전체 공격. 전체 공격, 아니. 아니, 전체 공격을 하라고. 그렇지. 하고 죽었군. 아주 훌륭해. 공격했으면 됐어. 만족해. 그것이 모리슨의 인생의 의미, 인생의 의의, 존재 가치, 목적, 삶의 이유, 그런 거죠. 야, 공격 마법이 있는 사람, 어? 그런 사람을 파티에 맞아들였다는 거에서부터가 어, 아주 좋습니다. 아, 도타성 여기. 야, 병사야, 오랜만이다, 야. 아니, 너희들은 가로가 소동이 한창일 때 볼트로 갔던 애들이 아니냐. 무사했구나. 걱정했었다고. 응, 괜찮아요. 성을 지키느라 수고하는군. 아, 모리스님이 아니십니까? 이 두 분 덕에 엠비씨는 구해진 거다. 아, 그, 그렇습니까? 실례했습니다. 아무쪼록 지나가 주십시오. 그래, 자식아, 니가, 마, 니가 막았으면 임마 엠비씨는 망했어. 아직, 아직도 여기 있어요? 음. 아, 신혼씨. 아, 가장 처음에 만났던 바로 그 일행이죠? 그 가족. 요, 당신들, 라그픽 마을에. 음, 그래, 그래. 또 만나다니, 우연이군. 라그픽 마을 인연의 공원에서 만났었지요. 라프 할아버지를 만나러 간다고 했었죠. 예, 그래. 과연 라프님이셔. 지금도 건강히 계시더군. 다시 만나 꼭 인사를 드리고 싶었었는데 어깨에 짐이 내려간 듯 시원해. 그러고 보니 라프 할아버지를 대마법사라 불렀었죠? 그래, 라프님은 진정한 대마법사지. 지금이야 마법을 쓰는 일 없이 라그픽 마을에서 조용히 계시는 것 같지만, 그보다 아가씨, 라프씨의, 라프 할아버지의 지팡이가 꽤 어울리는군.
모리슨 씨 왜 그래요? 예, 지금까지 알아채지 못한 것이 이상할 정도입니다. 그 지팡이, 저도 본 기억이 있습니다.
해, 어째서? 그렇지만 이 지팡이는 라그픽 마을에 라프 할아버지가 지니고 있던 거예요.
예, 라프님의 이름도 기억이 났습니다. 분명히 그분의 full name은 미셀 드라프에버. 오야, 여기서 미셸이라고 번역 잘 해놨네. 이게 어쩌다가 미첼이 된 거지? 음, 왜 미첼이 됐을까요? 정확하게는 대마법사가 아닌 대마도사입니다. 마녀의 섬으로 건너간 단 한 사람의 전설의 대마도사입니다. 그렇습니까? 건강하셨군요. 그 마녀의 섬이란 게 뭐죠? 디라스일 내해에 떠 있다는 마녀들이 산다는 섬입니다. 마법이 생겨난 곳이라고 하죠.
놀랐어. <clears throat> 라프 할아버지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었다니?
돌아가면 사인 받아야지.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그 지팡이 말입니다만, 아니, 그것에 대한 것은 그만두기로 하지요. 라프님이 크리스님에게 넘겨주신 데에는 분명히 깊은 생각이 있는 것일 테니까요.
에? 뭐예요? 그냥 가르쳐주세요.
죄송합니다. 반드시 여행 중에 아실 때가 오겠지요. 자연의 흐름 안에서 하는 것이 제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잠깐만.
아, 모리슨 생각해보니까 얘 꽤 오랫동안 함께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강렬하게 들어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생각해보니까 모리슨은 꽤 오래 파티에 들어와 있어야 되는데
지금부터 키워주면 되지. 그래, 지금부터 키워주면 되죠. 네. 가는 수 없군. 아, 그러네. 모리슨이 좀 오래 같이 있을 거야. 아, 사장까지는 함께 할 텐데. 제가 어리석었습니다. 그럼 뭔가 좀 껴줘야겠는데?
음, 정말로 사람이 없어. 뭔가 기분이 안 좋은데?
올 때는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크리스님, 뭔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예? 뭐라고요?
제플 마법을 사용하는 분이라면 저보다 좀 더 보통 때와 다른 기운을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음, 잘 모르겠지만 왠지 불길한 기운이 느껴져요.
불길한 느낌입니까? 그건 필히 무언가의 경계 신호 같은 것일지도 모릅니다. 조심해서 나쁠 건 없겠지요.
아니, 지금 봤어?
뭘? 사람이 사라져버렸다고. 바보, 걸어가면서 졸았던 거야?
아, 그렇겠지? 사람이 사라질 리 없는 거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너넨 못 봤니? 크리스는 못 봤나봐요. 눈이 장식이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오늘은 다리를 건너는 사람이 적군. 정말로 그렇네. 우리들도 아까 할아버지 한 사람이랑 지나쳐간 것뿐인걸. 할아버지? 이상하군. 오늘은 할아버지 같은 사람 지나가지 않았는데. 에?
하지만 우리들 방금 다리 위에서 막 만난 참인데요?
아직도 농담인가? 아저씨를 놀리려고 하네. 아슬아슬하게 걸리들 뻔했다고. 그게 사실이라면 유, 유령이겠지. 어, 저자들이 가루가 계획을 방해했던 녀석들인가. 그 정도 힘이 있다고 생각되진 않지만 보고는 해두기로 할까.
카지무. 카지무라. 아마 원래 이름은 카심이 아닐까 생각이 돼요.
아, 이제 모리슨을 잘 살려줘야겠다. 아, 어리석었어 내가. 모리슨은 한동안 같이 할 거니까. 네. 야, 빨리! 전체 공격! 안 돼! 모리슨이 죽었어! 크리스도 죽을 것 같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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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왜 이렇게 멍청한 놈들 뿐이야? 안 되겠다. 모리스는 어차피 전체 공격을 쓰면 되니까 후방에다가 쳐박아 두자. 후방? 그래. 후방에 쳐박아 두자. 모리슨, 마법을 써. 전체 공격이다. 어이. 어이, 어이. 젠장, 내가 잘못했다. 빨리 내가 잘못했다고 빨리 회복해. 안돼, 크리스, 회복해. 이것들 지능이 왜 이러지? 왜 회복을 안 하지?
왜 그럴까요? 음, 이상한데? 어우, 좋았어. 두 번만 더. 모리슨, 두 번만 더. 모리슨 가라! 설마 이거 도스박스, 아니, 도스박스란다. 이거 두기런처 여기 돌아가도록 개조하면서 인공지능이 똥망이 된 건 아니겠지? 그거 브금 꼬인 거 보니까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은데 왠지? 아니, 지능이 꼬이지 않고서야 이게 이렇게 될 리가 없어요. 그래, 확실히, 아우, 빨리 잡네. 이 게임은 전투 밸런스를 너무 잘못 맞췄어. 북, 다이스. 서우들국경, 서쪽으로 가야죠. 바람 계곡 관문. 우드레의 입국 희망이군요. 이 검문소에서는 출입국제 서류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사무실에서 필요사항을 기입해 주십시오. 서류가 만들어질 때까지 통관은 허가되지 않으므로 주의해 주십시오. 알았다. 자, 알았다. 서류를 기입하도록 하겠다. 어, 가나, 왠지 굉장히 핥아보면 달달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이름이죠? 맛있을 것 같은 그런 이름. 음. 아, 방이 여러 개야? 여기다 만들면 되겠군요. 음, 우리들 순례를 위해 올더스에 가는 거야. 아, 순례여행.
폴티아의 라그픽 마을에서 왔어요.
음, 그렇다면 너희들이 서류를 쓸 필요는 없어. 좋았어. 완벽하군. 진짜 은단검 저거는, 야, 만능이네요. 만능이야, 아주.
자, 가도록 합시다. 아니, 대합실에서 기다리고 있어? 알았어. 리자. 어, 듣고 싶어. 예. 좋아, 들어보지. 음, 리비드 드 카일 랭캐스 엘리자베스 티아 칸나 포지스. 와우. 어디까지가 first name이지? 음.